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낱말은 이메일, 이것 가지고 품사가 명사, 동사 이렇게 다양히 있다는 것, 우리 품사 고정관념 파괴하는 시리즈가 되겠어요. 여기 예문 보시면 You can email me. This is my email address. 이메일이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죠. 그 예가 되겠어요. 자, 그럼 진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그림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 위에 거는 보시는 대로 핸드폰 그리고 내 편지 보내는 모습, 그 다음에 전화로 이런 서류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메일이 명사와 동사의 경우 문장 어떻게 쓰이는지 볼게요. I received an important email from my boss. Receive 하면은 받다. 내가 나의 상사로부터 중요한 이메일을 받았다 하니까 여기서는 형용사 다음에 나오는 이메일이 명사겠지요. 그런데 I will email you my brief observation on the document shortly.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다음에 나왔으니 이메일이 동사지요. 여기 한 가지만 더. Observation 하면은 관찰. 우리 보통 관찰일기 할 때 그 관찰. observer로 참가했다. 그냥 정식 회원은 아니지만 이렇게 보러 온 거지요. 그런데 observation이란 이 낱말에 하나의 더 의미가 있어요. 그냥 단순한 opinion, 의견이 아니라 구체적인 자료를 내가 백업을 해가지고 증거를 제시하면서 주장을 할 때 observation이란 말 회의할 때 아주 많이 쓰여요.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Shortly 하면은 곧, soon 말고도 이런 낱말 있다는 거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자, 다시 본문 돌아가면 I will email you my brief observation. 구체적인 아주 간단한 이런 의견 내가 이메일로 보내겠다. On the document shortly. 곧 그 문건에 관해서 뭐뭐에 관하여 구체적인 내용일 때는 about보다는 on을 쓰게 되지요. 자, 우리 전체적으로 조금 빨리 읽어볼까요? 그 빨리 읽는 연음 훈련을 통해서 듣기 훈련도 되거든요. I received an important email from my boss. I will email you my brief observation on the document shortly. 자, 우리 또 다음 볼게요. 네, 여기 지금 젊은 아가씨가 이 할아버지를 좀 도와주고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네, 문자를 보내는 거지요. 이번에도 이메일이 명사와 동사. 명사를 보면 We can communicate by email only. So I'd like to know your email address. By 하면 이것은 전치사가 그 다음에 명사를 따라온다. 수단이죠. 우리는 이메일로만 communicate, 의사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I'd like to know your email address. 귀하의 그 이메일 주소를 알고 싶소. 이런 내용 둘 다 다 명사의 경우.
동사를 보면 If you have any comments, 혹시 코멘트가 있으신다면, 논평이 있으시다면 just email me or text me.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시든지 me가 목적어가 돼서 요 이메일이 명령문의 동사죠. 텍스트 이런 의미 아셨어요? 문자를 보내다. 우리는 텍스트 하면은 교재, textbook, 문자. 그런데 동사가 있어요. 네, 핸드폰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다가 텍스트 동사로 쓰이는 것 알아두면 좋겠네요. 이번에도 우리 문장 조금 빨리 함께 읽어보죠. We can communicate by email only. So, I'd like to know your email address. If you have any comments, just email me or text me. 자, 이제 한 번 더 슬라이드를 볼 거예요. 네, 역시 이번에도 이메일이 오고 가는데 아, 이건 또 뭘까요? 명사와 동사로 이메일이 명사, 동사로 이메일을 보내다. 명사를 보면 This email is to recommend Mister James Lee for the position of senior engineer at your company. Recommend 하면은 추천하다. Senior, 선배의 혹은 상임의, 나보다 윗자리에 있는 또 조금 높은 그 지위에 있는 이런 뜻도 되지요. 그럼 내용을 보면 this email, 이 이메일은 is to recommend Mister James Lee, 이 사람을 추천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위치에? For the position of senior engineer at your company. 귀하의 회사에서 선임 엔지니어로서의 그 위치, 이 사람을 지금 추천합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그 다음 동사를 보면 Let me translate the letter into English. Translate, 번역하다. 이 편지를 영어로 번역을 제가 할게요. Let me 동사 원형. 제가 뭐뭐 해드릴게요. 뭐로 번역할 때는 into를 그 다음 반드시 전치사로 써요. And email it to our foreign members. 번역을 해서 그 번역한 것을 우리의 외국 회원들에게 제가 이메일 보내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메일이 명사와 동사로 쓰인 것. 우리 문장 전체 조금 길지만 빨리 함께 읽어봐요. This email is to recommend Mister James Lee for the position of senior engineer at your company. Let me translate the letter into English and email it to our foreign members. 이렇게 오늘은 이메일이라고 하는 것이 명사 그리고 동사가 있다는 것. 이렇게 품사를 자유자재로 아주 풍요롭게 알고 있으면 굉장히 우리가 글을 쓰고 말을 할 때 훨씬 더 풍요로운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오늘은 이렇게 이메일 가지고 그 품사의 기본적인 고정된 관념을 없애는 사례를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 가지고 우리 이런 공부 한번 해보자고요. 기대해 주세요.